아, 이 정도면 됐어. 실전에서 맞으면서 배우자. <laughs> 이 정도면 됐어. 연타 연습해서 이렇게 된 거야. 어? 갑자기 Q 버튼 사라져가지고 뭔가 했네. 아, 뭐, 왜, 배치 왜 이래, 이거? 뭐야, 이거 왜 이래? <laughs> 나이트메어 싫어, 안 해. <laughs> 왜 저격해요? 저희 그거 아세요? 영상계에서 갑을 병정이 정해지는 거는 디맥 실력 순이에요. 보세요. 갑, 레밀리아, 을, 김편집, 병, 지금 저분. 그러니까 정은 이제 저분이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저분의 방송을 또 편집하시는 분이 생기면은 그분이 정이 되는 거지. 그러네. 근데 그럼 내가 지면은 내가 저분의 편집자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갑을 병정에서 병이니까 그럼? 그럴 순 없지. 대주주건 뭐 디맥님 화나셨잖아. 뭐? 디맥님 제가 잘못했어요 진짜. <laughs> 왜 그러세요 대체. 얼탱이가 없네 진짜. 방금 내가 잘못 쳤어. 어? 동점? 가나? 동점인가? 아니야, 여기까지 마이너스 일이 안 보였다는 거는 내가 플러스 일이야 아마. <laughs> 나도 내가 플러스 일이야 지금. 완전 동점 아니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판이면 여기 이쯤에서 한 번쯤은 보여. 여기까지 오면서. 지키자. 여기서 또 막 하나 내고 하면 니들 악질 삼곽충이라 그럴 거잖아. 그럴 수는 없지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
나 왜 ladder 할 때만 이러냐 나는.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마이너스 일이 한 번도 안 보였는데 마지막에 떴어. 얼탱이가 없네 진짜. 근데 그 와중에 하드 판정 우로보로스 에스씨 실화야? 다이아 이예요.
밀어 걸걸. <laughs> 밀어 걸걸. 안 되겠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직은 제가 을인 걸로. 광고 다는 거랑 다음 시간에. <gasps> 아, 나는 그냥 에이디 이 저거 둘둘둘둘 저거 자체가 뭐지? 또 갑을병정 방어전인가 또? 자, 우리 모두 헤이 나올 때 헤이를 외치도록 해요. 헤이.
아르파님 그러면 부르면서 해주세요.
가사 몰라요, 근데. 아, 자꾸 부르라고 하니까 틀리는 거 아니에요. 지금이에요. 지금 구십 내셔야 됩니다. 지금. 지금. 아, 끝났어. 게임 터졌어. 이제 갑을병정 아니야. 갑을을정이야 이제. 지금 내가 볼 때 이 판에 스노우볼이 어디서부터 굴러갔냐면은, 아르파님 헤이를 좋아하시네요. 혹시 탈모가 진행되면 헤이아치머리 되시나요? 그부터 시, 이거 시작됐어 이거. 거기서부터 내색은 안 했는데 입꼬리 올라갔거든? 그래서 머릿속으로 <laughs> 헤이아치레 헤이아치레 어크크 이러고. 아, 이제 막판은 진짜 유종의, 유종의 어머님 데리고 가겠습니다. 뭐 김성근이야 씨. 조용히 해.